안녕하세요. 어, K 기적의 만백의 달인 세계 대통령입니다. 어, 오늘은 오전에 당산 당산역 근처에 사시는 분 파킨슨씨 환자 돌봐드리고 난 다음에요. 오후에는 어, 청량리에 있는 어린이들, 어린이 중학교 삼 학년짜리 어린이 있잖아요. 이천이 년도에 혈액, 혈액암에 뇌종양으로 고생, 고생하는 어린이 있죠. 그 어린이 이제 안부도 묻 겸해서 제가 청량리에 방문했습니다. 방문했는데 그때 당시에 아드님 병을 완치시키고 난 다음에 열심히 사슴, 사는 모습만 보여주십시오 했는데 그거 그대로 실행, 실행하고 계시더라고요. 원래는 노상에서 장사하시는 분인데 지금은 목이 좋은데도 장사를 하고 계세요. 청량리 그 태호 약국 맞은편에 거기서 장사하시는 분이거든요. 어, 그분 아드님이 이천이 년도에 혈액암에 뇌종양, 어, 고생하는 어린이를 갖다가, 어, 사모님은 남의 앞자리에서 잠시 저기, 저, 어, 종업원으로 일하시, 일하셨다가 저를 우연히 만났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자기 아들의 혈액암에 뇌종양을 고생하는데 치료가 안 돼가지고 치료가 가능하느냐고 물어보시길래 제가 예, 가능합니다. 그때 당시에 어, 주위 상인들이 어, 아줌마 저 아저씨 저기 그 장애 있는 아저씨한테 한번 의뢰, 의뢰 한번 해보세요 했더니 처음에는 반신반의 했던 분이에요, 그분이요. 그래가지고 어, 날씨가 싸늘하는 날인데 어느 날 부르더라고요. 어, 사모님 저를 부르셨습니까? 그러니까 불러, 예, 제가 지금 손목이 많이 아픕니다. 손목이 아파가지고 지금 쓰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움직여 보니까 움직이시더라고요. 어, 사모님 특별한 건 아니고 잠시 겹질려 가지고 다음이 들었으니까 제가 눈으로 봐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마음속으로 낫는다 의식만 하십시오 해가지고 제가 눈을 강하게 기를 쏟아붓고 난 다음에 한번 움직여 보십시오 했더니 깜짝 놀라요. 아저씨 거짓말같이 났어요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사실은 이 손목보다도 저희 아드님이 혈액암에 뇌종양으로 고생하는데 병원 치료받는 중인데 치료가 안 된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나중에, 어, 레이저로 쏜다고 해도 이제 그것도 문제가 될 것 같아가지고 이미 뇌종양이 이 센티미터가 자라게, 자라고 있었던 거예요. 혈액암에 뇌종양이 혈액에 빙글빙글 돌아와서 뇌까지 치고 올라왔던 거예요. 이게요. 혈액암도 신경성 혈액암이라고 그러는 신경성 섬유종이라는 혈액암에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방치가 되면은 나중에 온몸에 혹이 주렁주렁 달아, 달려가지고 생기는 병 있잖아요. 그런 병은 수시로 레이저로 쏴가지고 몸 여기저기 레이저 쏜 흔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드님이 지금 활동하시지 않습니까? 활동한다고 하더라고요. 밥도 잘 먹겠는데 요새는 머리도 아프고, 어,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학교만 갔다 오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엠알아이 찍은 결과 뇌종양 이 센티미터가 이미 자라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혈액암 있고, 어린아이가 아주 바짝 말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어, 사모님이 어려우니까 내가 어, 생활보호 대상자니까 제가 어, 어, 저도 그러한 어려운 사람 찾고 있는 중이니까 제가 그러면 어, 일체 아무것도 받지 않고 무료로 그 대신 아드님의 아들을 제가 마음속에 양아들을 삼아가지고 제가 있는 힘을 다해가지고 돌봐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어, 그 다음 그 다음날 일요일날 그때 제가 방문하는 김에 그때 나오시라 했더니 그때 방문했던 당시에는 눈발이 날렸어요. 날려가지고 아드님 집에 계시니까 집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전화가 오니까 삼십 분 만에 뛰어왔더라고요. 뛰어왔는데 보니까 어린아이가 서 있기도 힘들 정도로 목을 가누질 못하더라고요. 어린애가 몸에 기력이 떨어져가지고요. 그런데다가 어, 참 안쓰럽더라고요. 사실은 내가 이러이러한 사람이니까 내가 오늘부터 너를 갖다가 내가 양아들로 마음속으로 삼아서 돌봐주마 해가지고 돌봤던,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어, 전신을 풀어주고 난 다음에 집에서 이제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그냥 수시로 그냥 아침 전 할까 밤낮 없이 그냥 쏟아붓어요. 근데 첫날은 제가 길을 벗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아이가 못 일어난다는 거예요. 학교도 못 갔대요. 머리가 아파가지고. 그래서 한편으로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게 제가 보니까 내 속에 있는 종양이 잠시 잠깐 부풀어 올랐다가 그 자극을 받으니까 머리가 아픈 거니까 조금 기다려 봅시다. 그래서 한편으로 봉사활동하면서 걱정이 되더라고요. 혹시 더 재발돼가지고 더 심해진 거 아닌가 해가지고 정성성의껏 봉사활동하면서 기를 막 쏟아붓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날 아침 되니까는 그, 그날 그 다음날 아침 일어나고 난 다음에 어린아이가 안 아픈지 안 아프다 하더라고요. 놀러 나갔대요. 하도 걱정이 돼가지고 아줌마 아드님 어, 어, 지금 오늘은 어떻습니까? 했더니 어제는 아팠는데 오늘 안 아픈 제가 놀러 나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통증이 좀 가시고 종양이 조금 사그라드나 보다 싶어서 마음은 놓였죠. 그래가지고 그래도 열심히 쏟아붓어요. 그러고 났더니 저녁에 전화를 걸었더니 아직까지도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사모님 아이가 아프지 않으니까 아직까지도 안 돼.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에 전화를 걸었더니 아이가 밤늦게 왔대요. 친구들 만나고 놀다가 들어왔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내가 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 방문하니까 청량리에 그때 당시에 내가 직접 아드님이 사시는 아줌마 한 집 반지하 방에 방문 가서 돌봐드릴게 해가지고 시간 나는 대로 아주 틈틈이 제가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머리 아프다는 말을 안 했는데, 예, 그래가지고 이제 육 개월이 흘렀거든요. 어, 흐르기 전에 혈액암 있죠. 혈액암이 몸이 정화가 되면서 바깥으로 분출하면서 갑자기 여기저기 혹이 튀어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사모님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아저씨 사실은 그게 혈액암이에요. 전에도 이런 게 나올 때는 레이저로 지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애가 여섯 군데가 튀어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냐고 하더라고요. 걔가 제가 돌봐드려가지고 그것도 한 보름 만에 정도 완전히 빠져나간 거예요. 완전히 싹 났어요. 내가 좀 아드님 어떻습니까? 발바닥에 있는 혹도 다 빠지고 몸에 가슴에 있는 혹도 지금 빠졌다고 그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육 개월 만에 병원에서 연락을 받고 가서 뇌, 뇌종양 사진을 찍어 봤는데 종양이 이제 사라지기 시작, 사라진 거예요. 이게 흔적만 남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줌마가 울더라고요. 그랬더니 전화가 와서 마침요. 아저씨 사실은 아이가, 우리 아들이 머리 뇌종양에 있는 부위가 많이 사라져가지고 지금 아주 건강한 상태라고 하면서, 아, 울지 마십시오. 아, 암이라는 거 오 년까지는 재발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너무 방심하면 안 됩니다. 내가 계속 쏟아붓게요. 제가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요, 그 어린이가 그냥 이십이 년 동안 계속 제가 매달 방문해가지고 안부를 물어보거든요. 수시로 수시로 물어보는데 한 번도 재발이 안 된 겁니다. 혈액암이나 뇌종양이 재발이 안 되고 아이가 열심히 다니다가 현재는 저 우리나라 대기업 아주 잘 나가는 기업에 그 근무해가지고 지금 근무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안부차 물어보기 위해서 방문했더니 사모님이 이번 구정 때 장사하느냐가 굉장히 바쁘셨던 거예요. 바쁘시더라고요. 앞전에 보니까 한번 지나갔는데 굉장히 바쁘셔서 말도 못 붙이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서 물어봤더니 얼굴이 부숙부숙 막 이런데 보더라고. 얼굴도 부숙부숙하고 여기저기 막 경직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모님, 아드님 어떻습니까? 아우, 아주 건강합니다. 열심히 회사 다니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모님 보니까 얼굴도 부시고 있는 거 보니까 상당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구정 때는 장사하느냐가 아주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제가 그러면 제가 아침 저녁으로 사모님한테도 내 기를 쏟아붓겠습니다. 아드님한테 지금도 이십이 년 동안 쏟아붓지만은 사모님한테는 제가 쏟아부어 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어, 어, 그, 그 사모님을 만나고 왔는데 양아들 역시 회사에 열심히 다녀가지고 한 번도 재발도 없이 아프다는 것도 없이 밥 잘 먹고 일 잘하고 해가지고 굉장히 마음이 놓입니다. 현재는 장사하는 자리도 태호약국 그 맞은편의 그 자리가 장사가 잘 되는 곳이거든요. 어, 새로운 신랑 만나가지고 열심히 사시는 모습을 보면 참 뿌듯합니다. 그래서 내가요, 어, 내가 이십, 이천이 년도에 그 혈액암의 뇌종양을 고생하는 어린이를 갖다 돌봐가지고 아직까지 한 번 아무 무탈 없이 건강하게 열심히 회사 다니는 모습을 갖다가 내가 어, 잠시 잠깐 방문차 아들 내 안부도 물을 겸해서 방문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어, 그런 열, 뭐 재반한다 열심히 다닌다는 그 모습에 저도 굉장히 저, 어, 감동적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사모님 항상 미안하시길래 너무 오래 있다 보면은 또 너무 사모님이 또 무안할 것 같아가지고 장사하는데 좀 더 <laughs> 도움이, 어, 도, 지장이 있을 것 같아서 잠시 인사만 나누고요. 오늘은 혈액암에 내정한 어린이가 내가 돌본 아이가 아직까지도 아무 탈 없이 잘하고 있다는 것을 내가 오늘은 이제 소개해 드린, 드린, 드립니다. 자, 이제 혈액암이나 뇌종양으로 고생하는 어린아이라든가 어른이라든가 무조건 초기 환자일 경우에는 저를 찾으십시오. 그렇다고 내가 뭘 바라고 하는 사람도 아니니까. 그 초기에 이제 초기가 지나가자 중기나 말기가 되면 체력이라든가 의지가 다 깨져버리면은 그 낫는 과정이 굉장히 힘듭니다. 사실은. 그 파킨슨씨, 오전에 파킨슨씨 환자 같은 게 팔 년 된, 됐던 사람이기 때문에 약기운으로 잠시 한 시간이나, 어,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만 활동할 수, 잠시 활동하는 기간에 집안을 청소하고, 그가지고 끝나고 나면 약기운 떨어지면 도로 두러 놓아야 되고 화장실도 못 다닐 정도가 됩니다. 그 기가 바닥이 나면요, 암 환자라든가 파킨슨이나 치매 환자라든가 모든 게 이에, 어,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모든 기능이 약해지니까 이 기능까지 약해지면은 영양 흡수가 안 됩니다. 안 되면서 점점 말라갑니다. 말라가게 되면은, 어, 회복, 회복력이 떨어집니다. 항암제라든가 독한 약을 먹다 보면은 사람이 몸이 약해지니까 운동도 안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면역력이 떨어지면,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체력과 면역력이 같이 동시에 떨어지기 때문에 낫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아니, 어, 우리 이웃에도 이렇게 질병에 시달리거나 불치병이나 안, 암이라 이게 걸리신 분이라 하더라도 무조건 낫고자 하는 강력한 의, 의식을 가지시고 꾸준히 단계 단계 무리하지 않은 상태로 체력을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하고 인연이 닿는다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그냥 환자의 몸이 나의 몸이라는 마음을 갖고 큰 환자, 조그만 환자 간에 제가 가리지 않고 할시, 최선을 다해서 돌보, 돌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요, 어, 주로 저기 저 수요일하고 토요일 같은 경우는 노량진에 방문하니까 이 화면에 제가 나오고 있으니까, 어, 수요일이나 노량진에 어, 오시게 된다면은 치매 초기 환자라든가 루게릭 초기, 초기 환자 같은 이런 분들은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암 환자 초기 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기 환자라 하더라도 화장실이나 밥이나 이런 거 먹고 어느 정도 활동할 수 있는 사람은 아직까지 어느 정도는 그 시한이 있기 때문에 그 시한을 놓치지 않고 어, 그 시한을 놓치게 되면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 어, 그 시간을, 시한을 놓치지 않고 바로 저 같은 사람을 만난다면은 옛날로 돌려놓으면 됩니다. 그 아팠던 그 말기 환자라 하더라도 거기서부터 화장실 다니고 밥 먹고 걸어 다니시니까 체력이 좀 남아있으니까 그마, 그마저도 체력이 바닥나면 들어놓게 되면은 힘드니까 그럴 때는 어, 옛날 건강한 모습으로 돌리는데 좀 시간이 걸릴 뿐이지 결코 실망하지 마십시오. 자, 힘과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혈액암의 뇌종양으로, 뇌종양으로 고생했던 어린이가 이십이 년을 돌봤는데 아직까지도 건강하고 아주 훌륭한 일꾼으로서 어, 국가에 이바지하고 있다는 것 같다가 제가 좀 소개하는 겁니다. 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